네, 안녕하세요. skylover입니다. 네, 오늘은 탈출맵을 지어볼 건데요. 네, 제가 모비즌으로 찍다가 그게 사라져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지금 네, 잘렸어요. 그래서 네, 한번 여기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저번에 한 말들을 모두 지금 할까요? 할게요, 그냥. 네, 어차피 채팅창도 없으니까. 듣기 싫으시면 그냥 넘기세요. 그리고 네, 저희 헤르메스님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? 오빠가 오빠, 죄송해요. 제 사촌 오빠거든요. 네, 근데 진짜 진심으로 욕쓰는 거 아닌데 제가 만약에 본명을 공개하면 전 진짜 오빠한테 뒤지는 거죠. 오빠가 저 보고 관종이라고 계속 놀려요. 근데 관종의 뜻, 정확한 뜻이 관심 종결자랬나? 오빠 그랬어요. 진짜 기분 나빠요. 그러니까 뭐 좋아요 버튼은 그땐 그냥 장난한 거니까 네, 뭐 링크는 제가 모르니까 네, 뭐 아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눌러주세요. 제가 장난치는 걸 좋아해요. 제가 모비즌을 찍으니까 좀 얌전한 것처럼 들리는 것 같은데 저 되게 살았습니다. 네. 저보다 뭐 그건 기본이지만 한 살 많은 오빠한테 진심 욕 쓴 건 아니고요. 오빠가 욕 써서 제가 좀 뭐라 해야 되나? 좀 저는 놀리죠, 당연히. 네, 정말 재밌었어요. 네. 여러분, 곧 여름방학인데요. 네, 제가 제 사촌 오빠인 헤르메스님하고 방송을 찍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헤르메스님이 저희 집에 오신다면요. 오빠, 이 변명은 사실은 안 말해줘요. <laughs> 아, 진짜요. 우리 오빠 진짜 무서워요. 네, 안녕하세요. 헤르메스입니다. 무슨 신적 이름이야. 아, 응. 나도 신적 이름으로 바꿀까? 아니다. 뭐 지금 닉네임이 좋아요. 안녕.
skylover가 좋아요. 네. 제가 갑자기 그냥 유튜브 둘러보다가 딱 생각난 게 skylover였던 거예요. 제가 사실은 그 skylover라는 뜻이 그 하늘을 사랑하는 자라고 네, 해석이 될걸요? 네. 그런데요, 저도 역시 하늘은 좋고요. 근데 저는 마크 하늘은 좀 가상 같아서 싫어요. 저는 푸른 하늘도 좋고요. 비 내리는 하늘도 좋고요. 네. 근데 여기서 혹시 동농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? 동물농장이요. 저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거기에 하면 나이가 공개돼서 골치 아프거든요. 네. 저희 친구는 이제 막 욕써요. 자, 다 됐습니다. 드디어. 잠깐만. 잠깐. 나 2층 짓기로 했는데? 아, 망할 놈의. 아우. 욕 쓰지 않겠습니다. 네. 네, 네, 진짜 다짐합니다. 진짜요. 아, 아닐 수도 있고요. 뭐, 요즘은 1학년도 욕 쓰는 시대인데요. 전 1학년이 아니에요. 요즘은 2학년도 욕 쓴대요. 제 후배들 말로는. 뭐, 저는 학교 빼고, 사실은요, 제가 욕을 좀 쓰긴 해요. 근데 뭐 그렇게 채팅 같은 심한 욕은 안 쓰지 않고요. 방송에서 욕을 하면 안 되니까 지금은 말 안 할게요. 네, 어느새 탈출맵 만들다가 수다를 떠네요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지금 몇 분 찍었죠? 5분 정도 찍었습니다. 10분 정도 찍을게요. 아, 이게 아니었는데. 랄랄라. 저번에 약속한 거 있죠? 그 노래 부르는 거. 그거 언젠가는 할게요. 네. 아니, 할게요. 걱정 마세요. 어허. 뭐, 전 노래 부르는 실력이 진짜 썩었어요. 예전엔 3단 고음은 안 되지만 아주 짧게 할 수 있었어요. 아주 짧게. 뭐, 왜 말, 아니, 제가 잠깐만요. 진짜 귀청 찢으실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, 그냥. 야, 모지브이즌으로 찍으면 제 목소리가 되게 이상하게 나와요. 진짜 뭐 초딩처럼 나오고요. 진짜 진짜 진심으로요. 아니, 진심으로.
아, 갑자기 배가 고파요. 저 아침 먹었는데, 아, 먹방 찍고 싶다. 아, 어우, 진짜. 그놈의, 아, 짜증나. 2층으로 지어야지 편해요. 제가 예전에 탈출맵 되게 많이 만들었었거든요. 한 10개 넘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모르고 마크를 초기화해버려서, 네, 이렇게 다시 만듭니다. 지금 만든 탈출맵 정도가 한 4개쯤 되거든요. 네. 배고파. 아, 배고파 죽겠어! 냠냠. 좀 불 켜주고. 저도 나가서 놀고 싶습니다. 하지만 카메라맨이 없어서 아직 아예 없어요. 찍어줄 사람이. 그리고 얼굴은 안 돼요. 뭐 이미 했겠지만요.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나 딴 계정에 얼굴 공개했는데 망했네. 망했어. 제가 알려드린 계정 말고요. 재여원이라는 이름이 되게 많을 거예요. 네. 아휴, 큰일 났네. 하지만 제가 공개를 안 했으니까 괜찮아요. 못생겼다고 댓글 올라오면 어떡하지? 아, 저 진짜 못생겼어요. 아니, 진짜 겸손한 게 아니고 진짜로, 진짜로요. 아, 나 이런 분위기 진짜 싫어. 좀 밝은 분위기가 좋아. 좋아, 좋아. 네네네. 오, 살았다. 오, 방금 깜짝 놀랐어요. 다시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서 창문을 좀 만들어야겠어요. 창문, 아니네. 2분만 더 찍을게요. 이게 오래 찍으면 또 튕겨요. 아니, 튕기는 게 아니라 잘려요. 그래서 잠깐만. 나 계속 낫으로 설정했는데 지금 기분 탓이겠지? 아, 이거 비켜봐. 아, 기분 탓이겠지? 응, 기분 탓이야. 아, 들어가자.
자, 하나 더 만들자. 조그만 거. 갖다 설치해주고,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? 아, 잠깐만. 근데 올라갈 곳이 있어야지. 어이씨, 갑자기 왜 이래. 이거. 이거 말고. 이거. 뿅! 잠깐만, 여기 말고 딴 데다가 설치해야겠다. 여기 말고, 여기. 끊겼다, 끊겼어. 여기. 아, 2분 지난 것 같은데? 네. 그러면, 네, 다음 편에 네, 뵙겠습니다. 네, 다음 편은, 네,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, 네, 내일쯤 아니면 이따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